제가 목사 안수 받은 지 딱 10년 됐는데요. 목회하는 게 생각보다 만만치 않더라고요. 10년 동안 역경이 참 많았거든요. 역경을 거꾸로 하면 경력이라고 하는데 10년 동안 경력이 제법 많이 쌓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를 오래 보신 분들은 10년 동안 뭘 맞았길래, 세월을 맞았길래 얼굴이 이렇게 <laughs> 확 갔냐고 걱정해 주시는데, 역경이 참 많았는데 제가 지난 10년 동안 목회하면서 힘들 때마다, 그리고 교회 위기가 왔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저를 강력하게 위로해 주시고 또 저를 붙잡아 주셨던 말씀이 바로 그루터기 메시지예요. 이 그루터기라는 단어가 나오는 이사야 6장은 이사야의 소명장이거든요. 이사야가 하나님께 선지자로 부름받는 그 context에서 등장하는 단어가 맨 마지막 13절에 등장하는 단어가 바로 그루터기라는 단어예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입니다. 웃시야 왕은 국력을 강화시켰죠. 그리고 경제적으로 번영을 이룬 왕인데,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그 번영을 시킨 왕, 국력을 강화시켰던 왕이 죽던 해에 이사야가 높은 하늘 성전에 계신 하나님 영광의 압도를 당합니다. 근데 이사야는요, 웃시야랑 친인척 관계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로얄 패밀리예요. 세상 왕, 의지하던 왕. 그러니까 이사야는 왕궁을 들락거리면서 왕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왕이 죽은 그때에 진짜 왕을 만나요. 의지할 만한 것 다 무너졌을 때 진짜 왕을 만나거든요. 높으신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는데요. 누가 우리를 위해 갈고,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콜링을 들어요. 이때 하나님의 영광에 압도된 이사야가 헌신을 결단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 시간 예배가 인생을 바꾸는 거거든요. 영광에 압도된 사람, 하나님의 영광에 압도되니까 거기서 바로 나를 보내소서, 나를 써주소서, 이 헌신의 결단을 하거든요. 부푼 꿈과 소망과 비전을 가지고 목회자로의 헌신을 결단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목회해야 될 목회지의 상황이 참담한 거예요. 황폐한 밑동만 남은, 그루터기만 남은 곳에 가서 목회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사야는 당대 최강국 바벨론이 유다를 처참하게 짓밟게 될 거라는 예언의 메시지를 받은 사람이 이사야입니다. 백성들 회개하라고 아무리 외쳐도 듣는 자가 없어요. 나라가 망해가는 걸 보면서, 나라가 처참하게 무너져 가는 걸 보면서도 깨닫고 돌이키는 자, 볼 줄 아는 자가 없는 거예요. 그때 이사야가 소명을 받고 부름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누가 봐도 실패한 목회.
실패가 모장된 사역으로 하나님이 이사야를 콜링하신 거거든요. 너 목회 무지 괴로울 거다. 너 역경 무지 많을 거야. 그런데 이사야야, 울더라도 가서 씨를 뿌려야 돼. 그래서 이사야가 그루터기만 남은 곳 같은 데서 목회를 하게 되는 거예요. 다 망한 것 같고 다 끝난 것 같은데 그 가운데 하나님이 남겨두신 그루터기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남겨두신 그루터기 같은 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밑동만 남은 그루터기에서 거룩한 씨가 꽃피게 될 것이다. 순이 나게 될 것이다. 열매 맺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사야는 울더라도 가서 뿌려야 되는 사명으로 부름받았어요. 오늘 본문 13절이 핵심 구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13절입니다. 시작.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거룩한 씨가
아멘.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서 참담하게 무너진 상황을 지금 묘사하고 있는데 10분의 1만 남는다는 건 소수의 인원만 남게 될 것이라는 건데 그들 역시도 다 떠나가고 완전히 쑥대밭 될 것이다. 재건의 소망이 없게 될 것이다. 그런 거거든요. 전부 다 포로로 끌려갑니다. 100만 명 이상이 끌려갑니다. 남아있는 자들은요, 그런 자들인 거죠. 재건의 소망이 없어 보이는 사람들만 남겨놓은 거예요. 그런데 그들마저도 다 떠나가고 이 땅은 폐허가 될 것이다. 이 땅은 황무지가 될 것이다. 이 상황을 밤나무, 상수리나무, 아름드리 나무가 다 잘려나가고 밑동만 남게 되는, 그루터기만 남게 되는 상황으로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성경에 아주 중요한 핵심 메시지가 등장합니다. Theology of Remnant, 남은 자의 신학, 남은 자 사상이 등장을 해요. 여러분, 모든 게 무너지고 참담한 것 같은데, 다 끝난 것 같은데 하나님이 남겨둔 백성이 있다는 거예요. 다수가 아니더라도 상관없어요. 하나님은 그루터기 같은 남은 자들을 거룩한 씨로 사용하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울더라도 뿌리라는 거예요. 지금 네 눈에 참담해 보이고 아무 열매가 없어 보이는 것 같아도 울더라도 나가서 뿌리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다시 숲을 이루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남은 자 개념이 제일 먼저 등장한 게 창세기 7장의 노아의 홍수거든요. 온통 그 홍수 심판으로 인해서 세상이 심판을 받는데 하나님이 희망을 어디다 두는가? 하나님의 시선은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의 시선은 노아의 가족들에게 가 있어요. 하나님이 거기서부터 새 일을 시작하시는데 하나님은 남은 자의 하나님이에요. 남은 자의 하나님. 아브라함으로 가본요. 노아로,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예요. 아브라함에게는 아들이 없었는데 무자한 아들 아브라함에게 그 조카 롯이 있었잖아요. 근데 롯이 아브라함에게는 아들 같았고 아브라함에게는 동역자며 아브라함에게는 뭐 재무실장 같은 그런 존재였는데 이 조카가 어느 날 떠나겠다는 거예요. 재산 증식을 해놨다는 거야. 떠나가겠다는 거예요. 그가 좋은 거 다 가지고 좋은 땅에서 가버립니다. 아브라함이 밤잠을 못 이루죠. 그런데요, 얼마 못 가서 들리는 소문이 뭡니까? 조카 롯이 그 좋아 보였던 소돔과 고모라 땅이 연합군에 의해서 쑥대밭이 됩니다. 포로로 잡혀가요. 그때 아브라함이 누굴 데리고 출격해요? 318명의 용사를 데리고 출격합니다. 다 떠나간 것 같은데 아브라함에게 용사들이 있었던 거예요. 남은 자로 하나님은 연합군을 다 물리치게 하시고 조카를 구출해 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남은 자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남은 자를 사용하시는 남은 자들의 하나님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다 눈으로 판단하잖아요. 이거 뭐 되겠나, 타락했네, 다 끝났네, 끝장났네, 한국교회 뭐 소망 있나? 하나님의 시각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 가운데 남아있는 그루터기들을 하나님은 거룩한 씨앗으로 사용하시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유심히 하나님의 시각을 가질 수 있어야 돼요. 사람의 시각이 아니라 영적인 하나님의 시각. 하나님은 지금 어디를 주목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지금 누가 남아있나, 누가 막판까지 남아서 끝까지 기도하는가, 그걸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거든요. 제가 그 스승의 날 여러분 그 카톡 감사 메시지를 두 존경하는 목사님한테 이렇게 항상 보냈거든요. 근데 올해는 제가 세 분한테 한 분 추가됐어요. 누굴까요? 임병선 목사님일까요? 임병선 목사님일까요? 왜냐하면 목사님 만날 때마다 그냥 툭 한마디, 목사님 할 수 있어. 아, 목사님 역사가 이루어져 된다니까. 그냥 짧게 만날 때마다 항상 저한테 그런 말씀 해주시는데 뭐 무슨 마음으로 하는 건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되게 고맙고 힘나더라고요. 되게 고맙더라고.
그래서 2만 원짜리 커피 쿠폰 하나 보냈어요. 3만 원 보내면 약간 아부하는 것 같고 약간 뇌물 같잖아. 약간 2만 원 보내서 서로 부담 안 가게. 여러분, 우리가 진짜 요즘에 너무 이렇게 언론과 매스컴과 데이터에 연연하는 시대를 살고 있어요. 데이터 의존병이 걸렸죠. 저도 아침마다 와요. 아침마다 옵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아침마다 받아봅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음 세대 절망 없다, 한국교회 소망 없다, 우리 이런 부정적인 미래 보고서는 보지도 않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오늘 여기에 남아있는 우리 남은 자들의 생각이 믿음으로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내게 없는 것 말고 내게 남아있는 것을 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 같은 목사는 뭘 봐야겠어요? 와, 와서 용인제일교회 여기서 뒷목 잡고 가서 나는 뭔가 이러면은 나 소망 없는 목사인 거야. 저는 여기 여러분 이렇게 앉아 계시지만 나 우리 교회 안수 집사님 2명 내 눈에 딱 들어와. 이분들 왔는지도 몰랐어. 딱 들어와. 왜냐, 뚱뚱해서. 아주 뚱뚱해서. <laughs> 아, 진짜로 왔는지도 몰랐어. 오셨는지도 몰랐는데 딱 들어와. 저같이 이렇게 상가에서 목회하는 목사님들이 이렇게 큰 교회에 와서 부러워하기 시작하고 비교하기 시작하면요, 양떼가 불쌍한 거예요. 나만 보고 나만 따라다니는 양떼도 있는데 목사님은 큰 거 다수 부러워한다. 그러면 제 목회가 불행하고 사랑하는 내 양떼가 비참해지는 거예요. 부러워요. <laughs> 여러분, 오병이어 사건도 봐봐요. 오병이어 사건도 봐보세요. 그 남은 거 애가 들고 있던 도시락 하나, 오병이어 남은 거 볼품없는 도시락 하나로 하나님은 그것으로 역사하세요. 하나님은 남은 것을 들어 사용하시는 하나님, 남은 자들의 하나님, Remnant 하나님, 남는 사람. 목사님들 만나면 단골 질문이 목회하면서 언제 제일 힘드냐 뭐 이런 것 같아요. 가만 제가 목회를 시작하니까요, 저는 부목사 경험도 없이 목사 안수 받자마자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그냥 바로 스터디 카페 하나 빌려서 그냥 개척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지금 9년 반을 왔어요. 그래서 저한테 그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목사님, 개척해서 벌써 9년 넘게 왔는데 언제가 제일 힘들어요? 1년 시작했을 때 1년이나 지금 9년 왔을 지금 때나 똑같아요. 사람 떠나갈 때 제일 힘들어요. 아마 임병선 목사님도 이렇게 많은 성도가 있어도 한 분 떠나가면 밤잠 설치실걸요? 진짜 그래요. 10명 올 때는 주님의 은혜다. 근데 한 명 떠나가면은 나 때문이라는 자책감 때문에 잠 못 자는 게 목사거든요. 그때 주님이 주신 말씀이 그루터기예요. 인하야, 정신 차려라. 떠나간 자들 등을 보면서라도 축복하고 보내라. 그리고 네가 이렇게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우울해하면 어떡하니? 너에게 남아있는 양떼들을 봐라. 다시 일어나서 목회해야지. 저들이 너의 렘넌트야. 저들이 너의 그루터기야. 저들을 거룩한 씨로 사용할 거야. 일어나서 힘내서 다시 소망의 메시지를 가라. 그래서 그 마음으로 여기까지 왔거든요. 하나님은 언제나 남은 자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 100만 명이 포로로 끌려갔지만 돌아온 사람들은 5만 명밖에 안 돼요. 그런데 그들 가지고 성전 재건의 역사를 이루잖아요. 오늘 저녁에 헌신을 다시 결단하는 우리 주일학교연합회 우리 임원 여러분, 사람 없는 거 다 알고 재정 없는 거 뭐 소문 다 나서 다 알죠. 고군분투하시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용인노회 다음 세대를 위한 그루터기, Remnant, 거룩한 씨라는 걸 잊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그리고 오늘 저녁 함께 하신 용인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겐 지금 뭐가 남아 있습니까? 없는 거 부러워하지 말고, 못 가진 거 부러워하지 말고, 잃어버린 거 뒤를 돌아보지 말고, 지금 나한테 주님께서 아직 남겨두신 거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그것까지가 나오시면 하나님이 거기에 기름 부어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새 역사를 반드시 이룰 줄 믿습니다. 근데 목사님, 저는 진짜 아무것도 없고 다 잃어버렸습니다. 남은 게 없습니다. 죽고 싶은 심정으로 교회 십자가 보고 들어왔습니다. 그런 성도님 혹시 계시다면 우리의 진정한 홀리 시드, 거룩한 씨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당신 안에 있음을 잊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두가 나를 떠나고 모두가 내게 등을 돌리고 모든 걸 다 잃어버렸어도 주님만은 내 안에서 나를 떠나지 않으세요. 그분이 바로 진정한 거룩한 씨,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만을 붙잡고 여러분 다시 시작한다면 우리 다시 일어날 수 있고 다시 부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 믿음으로 여러분 주님 앞에 손 들고 주님 앞에 나아간다면 주님께서 우리 손을 잡아주실 것이고 주님께서 반드시 새 역사, 새로운 부흥의 역사를 쓰실 줄 믿습니다. 다시 살 수 있는 생명을, 생명의 근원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오늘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힘을, 성령의 권능으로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직 주님만이라는 이 중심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오직 주님만. 다 떠나가도 오직 주님만. 세상에 어떤 소리가 들려와도 오직 주님만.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와 동행하시는 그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내게 아무것도 없는, 아무것도 없는 다 잃은 자 같지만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 오직 주님만이에요. 내 안에 주님만 계시면 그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다시 살아날 줄 믿습니다. 못 배운 엄마가 있어요. 아빠가 아이를 임신했는데 임신 중에 아빠가, 남편이 죽은 거죠. 소위 말하는 유복녀로 태어났습니다. 엄마는 23살의 과부가 됐어요. 남대문 시장에서 떡볶이 팔아 장사하며 딸만을 위해 살았던 엄마. 이 딸은 이를 악물고 공부했습니다. 가난이 싫어서 대학 교수까지 됐어요. 성공한 인생이죠. 근데 이 딸이요, 자기 힘으로 불우한 환경을 이긴 자수성가한 사람이라고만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내가 아빠 한번 얼굴 못 보고 우리 엄마 시장에서 떡볶이 파는 아줌마인데 내가 대학 교수까지 됐어. 자기 잘난 맛에 이 딸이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결혼하고 자기도 자식을 낳아보니까 엄마의 등이 보이기 시작했고 엄마의 아픔이 보이기 시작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효도할 마음이 생겼어요. 지 잘날 맛에 살던 딸이, 엄마 소원 없어? 엄마 생일날마다 물어보는 거예요. 엄마는 없다, 나 필요한 거 없다, 아무것도 필요한 거 없다. 그러던 엄마가 70이 넘으셔서 이제 연로한 연세가 됐는데요. 그날은 엄마가, 그 생일날은 엄마가 이 딸에게 소원을 얘기하는 거예요. 야, 나 소원이 하나 있다. 우리 교회가 새로 건축해서 교회가 멀어지니까 이 엄마가 교회 가는 게 너무 힘들다. 네가 주일날 아침마다 나 좀 교회 좀 태워주면 안 되겠니? 이 딸이 탐탁지 않았지만 엄마가 어렸을 때 남대문에서 그 떡볶이 팔아가지고 번 돈 꾸기꾸기 모아둔 그 번 돈으로 십일조 하는 것, 그 어려운 가난할 때부터 엄마가 교회 하는 헌금하는 걸 보면서 이 딸은 탐탁치 않았고 신앙을 떠나갔던 딸이에요. 이 딸이 알았어 엄마, 내가 그거 해줄게. 엄마를 모시고 교회 갔어요. 근데 교회 예배당에 안 들어온 거예요. 로비에 앉아 있습니다. TV 모니터로 예배 실황을 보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여기저기서 이 소리 저 소리가 들립니다. 옆에 앉아, 카페 옆에 앉아 있는 젊은 여자들은 애기들 영어 유치원 얘기하고 애기들 학원 얘기하고, 여기서는 남 뒷담화하고 남 험담하는 얘기하고 있고요. 저쪽은 당회실인 것 같은데 남자들의 큰 고함 소리가 막 왔다 갔다 하고, 엄마가 예배 끝나자마자 나오자마자 이 딸이 엄마의 손을 가로채고서 바로 차에 태워버리고 문을 쾅 닫아버립니다. 그리고 바로 성질을 내버립니다. 참았던 분노를 엄마한테 터뜨리는 거예요. 이딴 교회는 뭐하러 다니냐고, 이딴 교회 다니면서 헌금은 왜 내고 다니는 거냐고, 여기까지 뭐하러 오냐고, 사람들 떠드는 거 들어보니까 세상이랑 다른 거 하나도 없는데 뭐하러 고생하고 교회는 오는 거냐고. 엄마가 얘기합니다. 넌 한 시간 동안 정말 많은 걸 보고 들었구나. 난 지난 45년 이 교회 다니면서 평생 주님만 봤는데. 대학 교수나 된 딸이 따라올 수 없는 혜안을 이 엄마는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주님만이라는 중심. 평생 주님만 보고 한 교회에 충성하고 있던 그 못 배우고 가난한 엄마, 그 엄마가 그 교회의 남은 자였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길을 우리가 걸어간다라는 건요, 주님만이라는 중심이 있어야 됩니다. 그 중심이 있는 사람이 바로 Remnant, 그루터기, 바로 거룩한 씨가 되는 겁니다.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마시고 우리 용인노회 주교연합회 남은 자로, 우리 용인제일교회 남아있는 성도로 주님만 보고, 좁은 길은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습니다. 사람들의 발걸음이 적습니다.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좁은 길, 좁은 문 걸어가는 남은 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